선서 성실히 수행할 것을 한 차원 더 높은 제주 발전과 도민 복지 증진을 위해 소통하고 제주특별자치도의회의 독립성 확보에 많은 협조를 바라겠습니다.
도정과 의회는 위대한 제주도민의 뜻을 받들어 협력과 견제의 건강한 관계를 이루어야 합니다. 도의회의 자율권도 더 존중하겠습니다. 도의회의 자율권을 한 단계 확대하는 것은 제주가 지방자치에 있어서 특별자치도로서 전국을 선도하는 의미도 갖습니다. 도의회 조직 인사권에 대하여 의회 자율권 확대 차원에서 도의회로의 이양을 적극 추진하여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제도 개선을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도정의 힘은 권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된 도민의 힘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의회의 협력은 제주도민의 위대한 힘을 하나로 이끌어내는 데 필수 조건입니다. 도정과 의회가 협력과 견제의 바람직한 모습을 함께 만들고 의원님 한 분 한 분의 활발한 의정활동을 통해서 제주도민의 존경과 사랑을 받는 11대 도의회로 자리매김하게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